나 도화 알아?
안녕하세요. 여뽑입니다.
모르지, 도화.
오늘 저기 낚시하러 가요. 쭈꾸미 낚시. 노을이 참 이쁘죠? 내일 새벽배기 때문에 미리 가서 여기서 좀 놀려고요. 영상 또 연속해서 촬영할게요. 저희 지금 낚시하러 가는 길에 여기 서산 휴게소 들렸어요. 근데 여기 요렇게 야구에 놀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밥값 내기 하려고 동생이랑 남편이랑 이렇게 있거든요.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죽었어.
제가 1바예요. 저 먼저 한번 해볼게요. 밥값 내기. 고고.
보고 어디 거 치실 거예요?
가운데 거요.
2번이요?
네.
2번 입장하세요.
아니 근데 헬멧 써야 돼요?
우타자. 헬멧 안 써도 돼요.
네.
초보자예요?
아, 저
거기 3번인데요? 아, 가운데 거?
네. 여기 갈게요. 돌이 마우
Last two!
12개예요?
13개.
13개입니다.
하나!
하나 맞았어요.
둘!
2개. 오, 잘 쳤다.
오!
3개?
3개.
3개!
나갔다, 3개.
3개.
아, 감을 10개나.
자, 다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.
아, 이거 너무 어렵네.
<laughs>
생각보다 어려워요.
투아웃.
느낌 알았어.
형진아, 하나도 안 쳐도 돼.
아, 너.
쓰리 아웃.
큰일 났는데요?
<laughs>
<laughs> 아, 번트 있어요?
큰일 났습니다.
번트?
아, 없어요.
없어요?
나갔어.
파울.
야, 나 파울이지.
파울.
바닥 맞았잖아.
아니, 이건 나간 거잖아, 앞으로.
아니, 아니야.
파울. 아, 벽 맞았어요.
오, 아니야, 아니야.
파울. <laughs>
계속 파울.
자, 하나.
쳤어요?
하나.
하나.
소리가 다르네.
<laughs> 하나 쳤습니다.
씨, 이거는 파울 아닙니까?
앞으로 4개 남았어요.
자, 다음 남편 가요.
갑니다.
자, 제가 현재 1위입니다.
3개?
제가 1위 3개고요. 지금 동생 하나. 그리고 제 남편 들어가요.
아!
<laughs> 자, 밥값 내기.
뭐야?
화이팅!
우와, 왜 이렇게 빨라?
<laughs> 거 봐요.
우와, 씨. 왜 이렇게 빨라?
내가 못한 게 아니었어.
우와!
<laughs>
와, 여기구나. 아니.
좋았어! <laughs> 나이스 파울!
아니야, 파울. 바닥 맞았어요.
와!
<laughs>
와, 하나도 못 친 거 아니야, 이거?
그럼 꼴등입니다. <laughs> 간다!
아.
오, 하나! 오, 이거 불안한데.
안돼, 안돼.
와!
와, 나이스!
와, 높았어, 높았어.
안돼, 안돼!
하나 더.
와!
아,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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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진짜 하나 더!
<laughs> 야, 무슨 분데요?
자, 패자부활전.
가자, 가자.
자, 네, 먼저 친대요.
아, 먼저 칠게요.
바로 주세요.
어?
먼저 칠게요.
밤을 자는 사람이 먼저 치는.
끝! 자, 남편 꼴등 확정.
에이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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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축하합니다. <laughs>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겠다.
맛있는 거 먹어라요.
<laughs>
고마워. 바로 잡아.
낚시하러 도착했습니다. 지금 채비 중이에요.
이거 거꾸로 박혀 있는데?
상관없어요. 어차피 고기들은 정으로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.
요렇게 채비고, 지렁이랑 요렇게 냉동
낚싯대
아, 낚싯대는 알아서 조립하시면 됩니다.
흰다리 새우 요렇게 준비했어요.
일단.
난 낚싯대를 처음 봐.
이렇게 세팅 완료. 자, 이렇게 채비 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세팅해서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. 이거 세팅을 이거 해놓고 싶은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카메라 날아갈까봐 못하겠어요. 좀 이따 또 건지면 영상 또 이어서 할게요. 일로 와요, 더 가까이.
이렇게 이렇게
자, 이렇게 망둥어입니다. 더 가까이 보여주세요.
여기요.
망둥어요.
방생해 주는 것까지 해야죠.
망둥어요. 나 못 잡아, 성진아.
망둥어네. 이거 빼주세요. 와, 또 자리 이동했는데 망둥어 남편이 첫 바다로 잡았네요. 동생이랑 저는 지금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.
망둥어예요.
와, 가까이 좀 와주시겠어요, 망둥어?
예, 망둥어.
아, 드디어 잡았습니다. 하지만 망둥어 잡았네요. 아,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. 먹다가 딱 걸렸네요. 지금은 새벽 5시 반이고요.
인형 뽑기인가?
쭈꾸미 배 타러 왔어요.
졸려요.
아, 어제 밤낚시하고 지금 1시간 반 잤나? 너무 피곤하네요. 와, 진짜 예쁘다, 그쵸? 그리고 노을이 너무 이뻐요, 이거 봐. 와, 대박. 춥다. 지금 저희 대기 중이에요. 노을이 너무 이쁘죠? 지금 우리가 탈 때.
용성. 용성.
사람이 있어서 더 못 찍겠네요, 안에까지.
하하, 제가 갔다 올게요.
오늘 저희가 채비할 거.
자, 형.
자, 쭈꾸미 낚시 시작해요. 잡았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오.
근데 다 그거 알아? 깊이랑 가까울수록 파도가 많이 쳐요.
아.
근데 저 가운데 가면 누나 같은 게 안 가는 거예요. 깊은 데 가면.
와, 파도. 와, 잡았다. 처음으로 잡았어요. 짜자잔.